여러분들은 율계부락 주민들을 대표해서 오늘 산신제를 올립니다. 산 한 잔 올릴 때마다 절 한 번 할 때마다 여러분들 마음속으로다가 좀 신경을 좀 일어나서 혼자 절하세요. 혼자만 하세요. 네. 제사는 두 번 반이고 산신제는 세 번이에요. 자, 이제 혼자만 앉으세요. 세 번 하고.
너무 돌렸네.
이번에는 다 같이 오시는 겁니다.
네.
기해년 시월 초 오일 서기 이천십구 년 율계 산제 축문. 유세차 기해 시월 을해 삭초 오일 이미 경기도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사리 율계부락 거주민 일동 감소고우 상로제야 추식이하 내촌세공 서슈청자 비담미야 흉봉이야 보귀존녀 위신배하 시명길 보우주마 부감미곰 서기내겨 상향.
같이 하시는 겁니다. 신임이장님 잔 한 잔 올리려고 합니다.
아, 해야지, 해야지.
괜찮겠죠? 성의껏 올려주세요. 예. 급히 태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예.
노안으로 고생하시는 할아버지 할머니 몸 건강하시고 만수무강하라는 마음으로 이 소지를 올립니다. 와부읍에서 모든 사업에 종사하시는 분, 불경기로 마음고생이 많으신데 오늘 산신제를 올린 후부터 사업이 번창하시고 가내의 행운이 깃들기를 축원하며 직장에 근무하시는 모든 분 몸 건강하시고 승진 잘 하시라는 마음으로 이 소지를 올립니다.
밤, 밤. 나도 밤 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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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야, 또, 조금만 더, 또,
나도 밤 줘. 우리 손주 보게 밤 줘요. 나는 배 줘, 배, 배하고 밥.
배추를 많이 먹어야 돼. 배추요, 배추.
따, 따, 어.
여기, 여기, 여기.
이 앞에 가면 아까 충분히 그때 금두산역 나왔죠?
네.
금두산에 그 옛날에 절도 같은 게 터가 있고 바위가 엄청 큰 게 있었어요. 근데 그 산이 신앙촌으로 넘어갔는데 그 앞에 계단이 있고 그런데 제사를 못 드리고 시체를 갖다 말아놨어요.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돌을 석수쟁이 돌을 다 떼어갖고 산신각을 짓고 여기다 모신 거예요.